피디님, 피디님, 저 이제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. 각오 되셨죠?
갑자기?
네, 갑자기. 여기 다른 충남 지역에 제가 놀러 갔거든요. 근데 어떤 분이 자꾸 저를 쳐다보시는 거예요. 아, 왜 쳐다보지? 좀 오늘 괜찮나? 이랬는데 갑자기 오더니 혹시 보령시 이러시는 거예요. 다들 저를 알아보시는데 너무 샤이하셔가지고 못 오시는 것 같아요. 열심히 해야겠다는 책임감이 생기고 피디님 각오하세요. 오늘 12시까지.
근데 그분 그냥 보령시까지밖에 안 했는데 혼자 축구 마신 거 아니에요? 그분은 보령시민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.
오늘 보령시립도서관에 왔는데 여기 벌써부터 좀 가을의 향기가 좀 느껴지지 않나요? 독서는? 아, 가을은? <laughs> 독서에게 관심이 필요해요, 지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근데 여기 너무 깔끔하고 향기도 나는 것 같고 언제 지어진 거예요?
저희 11월 11일부터 이제 개관을 했습니다.
딱 빼빼로데이에.
네네, 그날 개관했습니다.
빼빼로 받으셨나요, 그날?
제가 사드리긴 했습니다.
누구 사드렸어요? 누구 사드렸어요?
직원분들.
아, 보령시립도서관의 좀 특징을 얘기해 주시면 뭐가 있을까요?
전국에서 네 번째, 충남에서는 최초로 이제 빌트인 형태인 북 드라이브 스루가 있고요. AR 이제 게임 즐길 수 있게 그런 장소도 마련이 돼 있고, VR 기기도 3대 정도 구비돼 있고, LP도 들을 수 있으시거든요. 이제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들을 이제 포함하고 있는 그런 도서관이 되겠습니다. 예비 임산부들, 그리고 이제 출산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, 그 만 65세 이상 어르신분들도 저희가 이제 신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택배를 이제 배달을 해드리고, 집에 계셔도 도서관 책들 이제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복합 문화공간처럼 다양한 프로그램도 하고 즐길 거리도 많고 이렇더라고요. 책 좋아하세요?
책 꽂는 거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.
꽂는 거요?
네.
<laughs> 책 하나만 좀 추천해 준다면.
좋았던 책을 이제 계속 읽는 거를 그런 걸 더 선호하는 편이어서 긴긴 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. 아동 도서인데도 이제 성인들이 읽기에도 충분히 이제 깊이가 있고 볼 때마다 울거든요, 저는.
헉, 정말요?
읽다 보면은 그 문장들이 참 공감이 많이 가게 좀 글을 잘 쓰셨더라고요.
헉, 눈물 흘리게 한 그 문장 뭔가요?
<laughs> 문장까지.
여러 번 읽으셨다고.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이에요?
여기 이제 저희 아동 책마루라고 해서요. 어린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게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무슨 책 읽고 있었어요?
아, 그리스 로마 신화야.
저도 어릴 때 그리스 로마 신화 많이 읽었거든요. <laughs> 뭐가 제일 좋아요?
헤라. 제우스.
헤라랑 제우스 딱 그 부부를 좋아하네요. <laughs> 오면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?
친구와 만나서 놀 수 있어요. 만화책 본 거.
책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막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좋아요.
네. 여기 너무 좋으니까 놀러와. 이거 보고 싶은 책 다 있어. 보령시립도서관에 놀러오세요. 안녕하세요. 야사파 한예성이에요. 책 재밌게 읽기 하러 왔어요.
혹시 어떤 프로그램 진행하려고 하시는지.
동화책 재밌게 읽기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고 그 책에 있는 내용에 맞는 이제 활동을 하는 거예요. 아이들하고 만들기도 하고 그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이들 발달에도 좀 많이 도움이 되겠어요.
똑같은 걸 하지만 색칠하는 것도 다르게 색칠할 수가 있잖아요. 창의력도 좋아질 수 있고 아이들이 기억력에도 좋은 것 같아요. 예승이? 박세요.
네.
아, 좋아요.
<laughs>
미피의 텐트. 와, 정말 좋아요. 미피는 아늑한 텐트 안에 앉아서 샌드위치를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텐트 만들 거야. 이렇게. 멋지지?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색깔을 색칠하는 거예요.
숨바꼭질이에요?
좋습니다.
숨바꼭질을 한번.
나뭇잎? 두 개만 있으면 돼.
이제 하트로 좀 전체적인 무드를 통일해주고 자연 친화적인 나무. 너무 무서운데요?
미술을 몇 살 때 그만둔 거예요?
제가 직접 해보니까 아무 잡생각도 없어지고 힐링되는? 여러분, 독서의 계절 가을 보령시립도서관에서 만나요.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맞아요? 이상한데.